음식이 맛이 없다면 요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조미료가 부족한 거란다.
무슨 조미료가 필요한데?
이 굴소스 하나면 최소 2배 이상 더 맛있어질 거야. 시작!
나는 간단한 요리만 해먹는데.
그럴수록 더 필요하단다. 먼저 계란물에 밥과 굴소스를 넣고 잘 섞어줘. 그리고 기름을 두른 팬에 밥을 넣고 볶아주면 굴소스 하나로 볶음밥의 퀄리티를 끌어올릴 수 있단다. 이번에는 물에 굴소스를 풀어서 육수를 만들어줘.
뭐야, 육수가 벌써 끝이야.
그리고 그 위에 계란물과 대파 넣고 소금과 후추로 간 맞춰주면 감칠맛 끝내주는 계란국까지 끝! 아, 참고로 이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브랜드 해천미업의 차이바오 굴소스로 한국에서 유명한 그 굴소스보다 전 세계에서 더 잘나가는 제품이란다. 아, 참고로 굴소스는 한식에도 잘 어울리는데 삶은 소면 위에 양조간장, 설탕, 참기름, 다진 마늘을 넣어줘. 그리고 굴소스 아주 조금과 함께 같이 비벼줄 거야. 마지막으로 김가루와 참깨 뿌린 다음 노른자 올려주면 누구나 다 아는 맛인데 유독 맛있는 그런 간장 비빔국수를 만들 수 있단다.
진짜 소량으로도 감칠맛이 확 올라오네. 근데 양식으로는 활용 못하겠죠?
먼저 팬에 올리브유를 두른 다음 마늘과 베이컨을 넣고 구워줘. 베이컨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삶은 파스타면과 면수를 넣어준 다음 굴소스 한 스푼을 넣고 끓여줄 거야.
차이바오 굴소스 이 녀석 장르 가리지 않고 어디든 다 잘 어울리는구만.
마지막으로 취향껏 후추, 레드 페퍼, 파슬리, 파마산 치즈를 뿌려주면 one pan 베이컨 오일 파스타까지 끝! 뚝딱!